해당 영상은 요즘 만들 게 없어서 대충 만든 소리 영상이니 가볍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직 메인 딜러인지 서브 딜러인지 서포터인지 정보가 거의 나온 게 없는 푸리나 성유물을 왜 벌써 뭔 줄 알고 캐냐고 말하신다면 전 당당히 이렇게 말하겠습니다. 레진 쓸 데가 없어. 보통 신들은 지역 업데이트 점 영 버전에 출시되는 비경의 성유물을 주로 써왔기 때문에 푸리나 성유물도 사 점 영 버전 비경인 죄업의 종말을 돌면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. 그림자 사냥꾼 아니면 황금극단 둘 중 하나이지 않을까. 뭐 주업은 잘 모르겠으니 부업 괜찮아 보이는 건 다 강화하면 되겠지 뭐. 어차피 성유물 가방은 항상 터지려고 하니까. 근데 만약 푸리나 성유물이 이거거나 완전히 다른 게 전용 성유물이면 어떡하냐고? 약레써야지 뭘 어떡해.